ZX 붙인 상태에서 점필 ZC 대시 X 고무고무 총 하고 코디가 있으면 이런 콤보가 되고요. 끈적이 붙여주고 대시 X. 야, 깡으로 붙인다. 달려가. 빠뜨려 저리가 새끼야. 가불이야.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00원짜리 신규 액세서리와 개성 액세서리 이렇게 두 편을 준비했고요. 첫 번째 편은 900원짜리 신규 액세서리입니다. 일단은 900원짜리 신규 액세서리, 러버그랩, 약간 끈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랑 그 황금 점핑 슈즈가 나왔는데 일단 끈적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되게 재밌고 실용도가 일단 높아요. 간단하게 보여주자면 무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대시 X 대필로만 무콤이 되는데 실제에서는 좀 어렵다. 일단은 무콤은 대시 X 대필 대시 X 대필 하면 되는데 약간 이제 보시면 판정이 님들이 봐도 좀 이상하죠? 뭐 이거를 이용해서 무콤을 하는 건데 실제 원양을 하시면은 잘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재미용 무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술 보여드릴게요. 자, ZC 끈적이를 발사하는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ZX 이 쫀득이를 붙입니다. 이 붙이면은 이제 이렇게 <laughs> 끌고 다닐 수 있거든요. 물론 상대방도 이 끌고 다니는 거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서로가 힘싸움을 하면은 이제 그 스피드 빠른 놈이 이기는 걸로 알아요. 돌진기. 이거는 이제 원형을 쓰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점프. 네, 이런 판정 기술이고요. 추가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필살기 쭉 모으면은 고무고무노 총 가불. 그리고 중간에 떼면은 그냥 공격입니다. 그리고 대필 공중 판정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기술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command XC, 이거는 이제 대왕노사를 붙이는 건데 이 대왕노사 곁에서 좀 멀어지면은 얘가 딱 돼요. 딱! <laughs> 잠깐만, 이렇게. 그러니까 대충 보면은 맞추고 얘를 좀 멀리 보내면은 이제 딱 터집니다. 딱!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거리 비례 데미지라는데 다 콤보가 돼요. 그럼 콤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ZX를 붙인 상태에서 점필 ZC 대시 X, 아, 다시 한번 세 번만 해볼게요. ZX 붙인 상태에서 점필 ZC 대시 X 고무고무 총 하고 코디가 있으면 이런 콤보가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시 X 대필 콤보 되는데 지금 보시면 난내기 쓰면 잘 안 되거나 좀 애매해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시 X 한 다음에 ZX를 붙이고 힘싸움에서 <laughs> 번지를 시키면 됩니다. 이거는 좀 유용하게 되는데 실전 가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학생 가시죠. 자, 두 번째 액세서리는 점핑 슈즈의 강화판 뭐였지? 슈퍼 점핑 슈즈였나? 아무튼 황금 점핑 슈즈입니다. 일단은 점프로 25칸 고정이라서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일반 점프를 눌러도 이렇게 높이 점프합니다. 심지어 3단 점프가 돼요. 그리고 점프 상태에서 파생기를 쓰면은 이거 세 방향으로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X를 쓰면은 약간 회전 회오리가 추가로 나오고요. ZC를 쓰면은 평지에서 나가고 ZX를 쓰면은 평지에서 나가고, 그 다음에 내려찍기 기술은 이제 가드 불가, 낙사 데미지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느린 닌자 같은 그 새끼가 쓰면은 아주 족대 낙사 중 하나죠. 근데 지금 단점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플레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삐걱거려요. 그러니까 중력장화 쓰시면 대시 도중에 멈추잖아요. 그런 느낌이 지금 매판 듭니다. 이게 뭔가 잘못 만진 것 같거든요. 보시면 멈췄죠? 이런 느낌이 지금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애매하다. 뭔가 계속 삐걱거려. 그래서 좀 게임에 대한 약간 불쾌함을 느낄 수 있어요. 뭔가 잘못 만진 것 같습니다. 또 삐걱거렸죠? <laughs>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실전 가시죠. 아, 다시 말. 일단 이번 신악 존나 재밌습니다. 콤보도 괜찮고 일단 아주 클래식한 콤보부터 가볼게요. 나 붙여보라고? 오케이. 대식스 맞추고 붙인 다음에 <laughs> 데려가. <laughs> 아, 이게 돌진기 센 놈이긴 합니다. <laughs> 일단 이런 식의 플레이. 헤업! 헤업! 씨발, 졌다 콤보 왜 돼? 붙여. 오케이. 일단은 붙여주고, 쫀득이 붙여주고. 자, 번지 쪽에서 붙이면 훨씬 더 쉽게 되겠죠, 킬각이? 왔나? 오, 잘 피해. 이러면 나도 안 쓰면 되지롱, 에? 나도 안 쓰면 돼요, 에? 거무거무, 아유. 각성 붙여주고, 끈적이 붙여주고, 대시X. 자, 깡으로 붙인다. 달려가. 빠뜨려버려. 저리가 새끼야. <laughs> 이런 식으로, 예, 힘싸움을 하면은 이기실 수 있습니다. 해주고, 아니, 무컴 쓰고 싶은데, 무컴이 좀 어려워. 안 닿지롱? 아, 안 닿지롱? 그렇게 하면은 아무리 반격기도 안 되지롱. 대각선으로 반격기 안 되지롱. 대각선 반격기 안 맞지롱. 안 맞지롱. 안 맞지롱. 안 맞지롱. 대각선으로 반격기 안 맞지롱. 안 맞지롱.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상대방 승질 나와서 공격하겠죠? 바로 지금. 안 되네. 안 되는 판은 그냥 ZX 합시다. 안 되지롱. 대각선으로 하면 너 나 못 때리지롱. 좀 언덕이 붙여버려. 가버려, 가자, 가자. <laughs> 죽여버려. 잘 버텨. 좋아. 누가 잘 붙나 해본다고 해보자는 거지. 이거 아까 그, 약간 슬라임, 그 웨폰 슬라임 판정 아닙니다. 저기 약간 콤보용이라. 쫀득이. 응, 각성이야. 거무거무, 충! 거무거무, 안충! <laughs> 쫀득이 붙여. 아유. 아, 쫀득이가 찰지긴 해. 그쵸. 오, 이걸 버틴다. 죽여버립시다. 그나마 이제 이걸 좀 플레이하실 거면은 붙어서 점핑 정도가 좀 까다로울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네, 못 맞추면 좀 아깝긴 하지만. 네, 죽입시다, 이제. 잘가. 네, 잘가. <laughs> 잘가. 잘가. 네. 나 쫀득이 이거 되게 재밌어요. 네, 실전 콤보라기에는 아까 보여드린 콤보가 거의 다 안 된다는 점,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워낙 ZX가 재밌어서, 예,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식이 좋아. <laughs> 저 새끼 씨야 타찬사 ZX로 가려고. <laughs> 두식아, 에? 너 ZX 타찬사로 힘싸움 하려는 건데 내가 한 힘싸움 하거든. 일로와. 일단 거부거부 바주카 되나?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돼? 모르겠어. 연모에서는 또 안 되는데 마이룸에서는 되고, 뭐지? 마이룸에서 안 되고 연모에서는 되고 뭔가 이상해 이 콤보는. 그래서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이건 공중 판정이에요. 참고로 이 기술은. 그래서 타찬이 대필을 쓰면은 한번 대필로 잡아보겠습니다. 저도. 빠세. 어허. 잡아봐. <laughs> 왜 안 잡혀? 쫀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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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거부! 총! 뭐야? 쫀득이? 잡았다. 쫀득이. <laughs> 저 새끼 한 번만 잡아보자. <laughs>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아이, 씨발로. 아이, 저거 좀 찔기네, 저 쫀득이. 그렇게 한다 보지. 대필 아니고. 붙어서 점필. 평타까지. 아, 까비 아깝네요. 이게 전략적으로 좋긴 합니다. 이 붙어서 점필이 2타 판정에 추가로 airborne도 되기 때문에 콤보를 그대로 이을 수 있긴 해요. 유일한 시동기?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애들이 대처 학살을 끼고 왔네. 묶어고 체스킹? 나도 맞잖아. 왔구나. 아, 까비. 왔구나. <laughs> 일로와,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이 새끼. <laughs> 생각을 하려네. 하지만 내가 더 버티기 좋아요. 쫀득이, 쫀득이. 나 이 판 끝나고 와일드 버터스크랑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자, 콤보. 근데 무콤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너무 어려워, 무콤이. 해보자. 아이, 미끄러졌잖아. 이거 붙이고 해보자는 거지. <laughs> 이게 약간, 야야야야, 제발, 제발, 야, 이 새끼야. <laughs> 아이, 어렵네. 콤보 한 대만. 콤보 한 대만 한번 해보자. 해주고. 아, 좀 어렵다. 근데 판정이 거부거부 쳐! 확실히 많이 어렵다. 이거는 그냥 classical ZX 느낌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어려워, 어려워. 타이밍이 칼 타이밍이야, 칼 타이밍. 근데 멋있긴 하죠. 저기 이제 쫀쫀이 붙인 상태에서 이제 쓰면은 또 좀 더 멀리 가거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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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 씨발로. <laughs> 야, 야, 어디가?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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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가지마, 가지마. 아니, 애들이 막 큰 결심 말라 하네. 아니, 그게 아니에요. 너네가 버티는 거지, 내가 하는 거야. 예? 무섭네. <laughs> 야, 한번 그 필 한번 써봐. 내가 맞추자마자. 자, 이번에 와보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쓰자마자 바로 써봐. <laughs> 아, 근데 약간 너무 빨리는 안 가네요. 근데 <laughs> 무섭긴 하다. 지속시간 동안 무조건 쫓아가는 거 아니야. 아, 좀 무섭네. 자, 들어온다. 저 기본기, 또 기본기로 게임할래. 그쵸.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아, 씨발, 이동기. 아니, 이동기 다 좋은 거만 껴. 아, 씨. 꺼져. 꺼져, 오지마. 아, 씨. <laughs> 예. 카오스다 힘들다. 일단 뭐 이 정도 악살입니다. 재미는 있는데, 아까 연습 모드에서 보여드렸던 콤보들은 실제로는 다 어렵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애매합니다. 자, 일단 슈퍼 점프 슈즈죠. 자, 일단 세 번 점프와 그 범위 증가 모든 게 좋아요. 근데 단점이 있다면은 좀 아까 말씀드린 좀 애매합니다. 가끔씩 삐걱거려요, 친구가. 그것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강화는 100이라면은 무기에도 이 100이가 적용이 됩니다. 참고로. 슈. 그래서 예, 무기를 껴야 된다. 1, 아, 2, 아, 쓱, 1, 아, 2, 아, 쓱, 1, 아, 2, 쓱. 자, 1, 2까지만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죽을 때쯤 3 밟으면 되고, 1, 아, 2, 회전 회오리, 0, 이거 몰라. 이거 판정 더 있어. 1, 2, 쓱, 1, 아, 2, 아, 3, 아, 쓱, <laughs> 1, 아, 2. 너무 빡치고, 1, 2, 3, 똥뿌직, 1, 1, 아, 2, 아, 3. 그리고 붙어서 ZX 하면은 마무리. 근데 삐걱은 애매야. 삐걱 마우스는 진짜 좋은데 일단 범위 증가 너무 좋아. 이 휙 하는 거? 그 새끼가 쓰면 얼마나 띠걸까? <laughs> 진짜 상상도 하기 싫다. 아, 안 걸리죠? 끊어치기. 누가 뻔해, 뻔해, 뻔해. 1, 1, 아, 2, 아, 3. 던져버리기. <laughs> 1, 아, 2, 아, 3. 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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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판정이 있어! 좋아요. 슈르륵! 슈르륵! 점프! 똥! 던져버리기. <laughs> 너는 200조 째플형에 처한다. 슉! 슉! 똥! 슉! 약간 페이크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1, 1, 아, 2. 아니, 애매하네요. 약간 죽는 척 연기해줘야 돼. 그리고 한 번 더 점프로 살아간 느낌.
화방이 안 나오네. 자, 죽입시다 이제. 일단은 잘 만들긴 했어. 이게 원래 200개짜리 보통 마일리지로 내놓거든요. 그 VIP? 근데 이번에 그냥 900원짜리 100개로 내놔가지고 그 새끼는 뽑지 않을까요? <laughs> 네. 일단은 성능 확실하게 좋습니다. 강화판을 제대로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띠꺼운데 막판 그거 해볼까? 자, 막판은 흐린 닌자 가자. 흐린 닌자. 자, 막판 이제 준비됐죠? 서브로봇, 템드랍 오프, 점핑슈즈, 그 다음 지하 감옥. 좋아, 나는야 느린 닌자동. 좋아, 한번 해볼까? 이제 화방이 좋은 게 이거 다음 또 이게 되거든요. 하고, 아유, 템드랍 off야. 절대 안 떨어져 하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오. <laughs> 아, 기분이 어때요? 와, 이렇게, 와, 개띠껍겠다. 나를 때릴 방법이 없네. 갑자기 나타나요. <laughs> 와, 지린다. 심지어 3단 점필이잖아. 였다가 막 수인도 끼는 거 아니야? 원. 불러 찔러버리기. 아래보다 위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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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지금 판자 그렇게 안 좋아. 슉, 슉, 슉. 안 돼! 살려줘! 이겼네? <laughs> 와, 지린다. 근데 보통은 화방을 이렇게 안 쓰고 일단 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걸어가요. 그러다가 이제 구성물린 점프핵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가만히 이렇게 진압을 해. 집어넣고 존나 뿌려. <laughs> 계속 이렇게 공중에서 슉, 슉, <laughs> 슉, 슉, 슉. 와, 개재밌다. 와, 진짜 이런 맛에 하는구나. 일단, 네, 슈퍼 점프 슈즈입니다. 이번 악세는 되게, 신선하게 잘 나왔네요. 특히 그 러버러버, 그게 헌터 바이 헌터, 그러니까 히소카? 걔 능력이라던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900원짜리 신규 악세였어요. 녹화 여기까지.